노브랜드 과자 먹으러 가자.
여기 있어. 노브랜드.
라면 냄새 나지 왜?
저희 라면 끓여주잖아.
어디서?
아닌가 봐. 나도 잘 모르겠어.
다 맛있어 보인다 나.
노브랜드 과자 별로 없는데, 근데?
어?
별로 종류가 없는데?
아, 확 땡기는 게 없다.
어, 여긴 없어.
근데 저 브레드 스틱은 좀 맛있어 보인다.
<laughs> 브랜디. 이거?
어.
찍어 먹는 거?
팝콘도 먹을만 하더라.
팝콘스? 땡기는, 누나는 땡기는 게 없어. 너가 땡기는 거 있으면 골라.
어, 나 이거.
그래, 그거 하나 골라.
이건 차에서 먹어야지.
뭐 있냐, 또? 야, 여기 있네. <gasps> 과자. 이런 거 하나 살까?
아니? 거기 너무 창렬 과자들 만들었어.
장렬해.
야, 이건 사랑이야.
꼬북집 맛있을 것 같은데.
여기 왜 다 감자만 있냐?
여기 감자 코너잖아.
감자국이야?
감자 코너야, 여기.
강원도 코너.
여긴 다른 것도 있다.
오, 젤리!
젤리 무조건 있어야 돼.
껌이네.
젤리 여기 있는 거 아니야? 여기 있다! 나는, 아, 이거 맛있어. 이 수박 젤리 맛있다고.
이거 웰치스도 맛있었나?
그래, 그거 먹자. 있었어. 이거면 된다, 아니야?
어.
됐어, 가자. 또 뭐 먹지?
난 초코 과자 좋아하거든.
초코 과자 골라. 근데 여기 없네.
여기 없어. 아, 근데 내가 한쪽 더 가야 되나?
그런가 봐.
그거 말고 그냥 콘초.
콘초코 여기 있잖아.
어, 그거 사야지.
여기 커? 엄청 큰데?
어.
이거 사?
어. 그럼 이제 물 사러 가자.
아, 난 콘칩. 난 그럼 콘칩. 근데 진짜 맛있어.
난 콘칩 싫어해.
콘칩이 진짜 맛있어.
나 너무 바삭바삭거리는 거 싫어해.
나도 별로 안 좋아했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.
나 이렇게 부드러운 식감인 거 좋아해. 녹이면 녹는, 입에서 녹이면 녹는, 쉽게 녹는 그런 거 좋아해.
나중에 그런 식감의 치킨을 만들 거야. 나 노브랜드 미네랄 워터 이거
<laughs> Mineral water.
개싸. 2,500원밖에 안 해.
너무 많아. 이거 언제 다 먹어? 그냥 이거 720원짜리 이마트 블루. 이거 수돗물 그냥 담은 거 아니야?
두 개 사.
이거 살까?
두 개 사자.
두 개 산다고?
나 이걸로 우리 라면도 끓여야 되고 뭐 해야 돼. 물 마시기도 해야 되고
그래?
찌개도 끓일 때도 물 들어가지.
물 남을 것 같은데? 두 개 사?
응. 나 한 사람당 원래 이거 하나 하고도 반 마셔야 돼. 알아?
난 물 잘 안 마셔.
난 많이 마셔. 밥 먹을 때 물 없으면 못 먹어.
아, 그럼 안 좋다 그랬는데. 야, 가자, 이제. 이제 진짜 끝이야.
폭신폭신하잖아.
헉! 맛있겠다. 어, 그거 사자. 그거.
프로그레이?
어.
맞아?
어, 맞아.
어떻게 맞췄지?
<laughs> 이거 제일 작다.
왜 다르지?
3,180원.
농도가 달라?
이거는 135고.
아, 농도가 달라. 이건 머스타드가 좀 많이 섞여 있고, 이거는 아예 그냥 거의 whole grain이네.
이걸로 할까?
그럼 이걸로 하자.
그래.
싼 게 맛있어.
됐어, 이제 끝이야. 이제 진짜 없어. 끝. 계산합시다. 얼마 나올까?
아, 5만원?
아니야, 더 많이 나오지. 한 8만원 나올 것 같은데?
치킨이 좀 후네.
야, 많이 샀다, 우리.
이틀 먹는 건데 후하게 먹어야지. 부족하게 먹는 것보다는. 사진도 이쁘게 찍어야 되고.